이거는 저희 구독자분이 저한테 메일까지 보내가면서 제보해 주신 건데, 구독자분이 저한테 그랬어요. 제가 보기에 어떤지 제 의견이 궁금하다, 제 의견이 듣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 자, 그래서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은 아마 이미 좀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여기 글 쓰신 분이 신품으로 샀고, 근데 받아보니까 아 뭔가 이거 신품 상태가 아닌 것 같아, 제품 상태 약간 좀 시체말 좀 삐리한데 이래가지고 이제 커뮤니티 올리신 거예요.
신이나 황민근님 구...
이게 올리고 나서 되게 지금 좀 시끌시끌해요. 지금 봐봐, 이 view만 해도 지금 몇 명이 본 거야 지금 벌써 이만 팔천 명이 봤어요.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봤으면 진짜 많이 본 건데, 기가바이트는 그래픽카드 시리얼 넘버가 앞부분에 이일일팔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앞에 두 개가 생산 연도고 뒤에 두 개가 생산 주차예요. 그럼 이게 이십일 년도 십팔 주차에 생산된 건데, 대충 계산해보면 오월 달쯤 생산된 거야 이게. 이 사진이에요. 이 사진을 만약에 이 사용자분이 신품을 뜯자마자 보자마자 그대로 찍어서 올리신 거라고 하면, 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요, 이거는 새 제품이 절대 아니에요. 제 개인적 의견이에요. 제가 그래픽카드 뭐 다른 브랜드 거 안 만져본 것도 아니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그래도 그래픽카드 꽤 많이 만지잖아요. 보통 이렇게 비닐로 wrapping되어 있는 제품들이 간혹 있지만 이런 상태의 <laughs> 제품은 없어요. 이거는 구매하신 분이 직접 뜯은 게 아니라면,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게 지금 조명 상태랑 촬영 상태가 약간 그렇게 해서 그렇게 좀 색감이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비닐이 약간 누렇게 약간 좀 변색이 됐잖아요. 보면 비닐이 변색됐어. 살짝 누러, 누래 이게 비닐이. 일단 사진만 놓고 보면 사진상에서는 비닐 누렇거든요 지금. 그리고 붙어있는 게 고르지가 않고 다 이렇게 막 붕붕붕 떴잖아. 여기 그 제품의 비닐이 이렇게 단시간에 이렇게 누렇게 뜨려면요, 둘 중에 하나예요. 제가 한때 담배를 펴봤던 흡연자 입장에서 말씀드리지만, 비닐 안 뜯고 그냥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는데, 이게 그래픽 글카가 앞에 shroud 부분이긴 하지만 여기도 열이 backplate보다는 훨씬 덜하긴 하지만 그래도 받으면 비닐이 열을 받아요. 그 상태에서 니코틴 연기를 맞으면 정말 단시간에 이렇게 누렇게 뜨거든요. 근데 만약 그게 아닌데 이렇게 누렇게 떴다? 장시간 열에 노출되면 비닐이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아져요. 해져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로이드중 권선중님 구독 감사합니다.
제가 보는 관점은 그거예요. 이거 비닐 상태만 놓고 봤을 때는 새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는 이거는 사진이 이렇게 찍혀서 내가 뭐라 말을 못 하겠는데, 이거는 약간
알키녹스님 구독 감사합니다.
요렇게만 봐서는 살짝 좀 이제 약간 좀 열을 좀 받았던 느낌도 있고, 뭐 요거는 사실 요거 갖고 모르겠어요. 근데 또 한 가지 요거, 자, 이게 방열핀이 이렇게 막, 막 휘었다. 비닐이 없고 그냥 방열핀만 가지고 얘기했으면 모른다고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방열핀은 이게 생각보다 너무 이게 힘도 없고 그리고 약해요. 그래서 방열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거는 이렇게 약간 휘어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어, 새 제품이라고 해도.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 이게 쓴 거다라고 하기엔 좀 뭐예요. 그래서 방열핀은 어, 예외로 뺍시다. 어, 티가 난다 라고 하면 뭐하는데 사진만 받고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일단 저도 방송에서 일단 이렇게 언급을 뭐 했잖아요. 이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영상 뭐 라이브 편집본에 이걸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예. <laughs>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잘 해결되길 바랍니다.